네, 안녕하십니까. 고니팜입니다. 오늘 11월 1일 11주차 배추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니팜입니다. 이제 오늘이 11월 1일 토요일입니다. 배추도 이제 어느덧 11주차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뭐 아시다시피 뭐 온갖 벌레에다가 또 달팽이 공격을 엄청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무름병 왔지, 노균병 왔지. 얼마나 힘들게 우리가 지금 배추 재배를 했습니까? 그죠? 얘는 오늘 처음 왔는데 이렇게 친하게 지내자고 하네. 근데 이제 오늘 오보니까 막 지난주에 영하 3도, 2도, 0도 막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배추들이 지금 서리를 맞아 가지고 보세요. 잎이 막 서리에 또 말라지니까 막 이렇게 버석버석해졌어요. 막 소리가 날 정도로. 그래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제 지금부터 저희들은 한 11월 22일, 23일 정도 김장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물도 주도 안 하고 농약도 안 치고, 지난주부터는 그 다음 비료도 안 줄 겁니다. 이렇게 이제 더위와 추위, 그러니까 냉온탕을 오가면서 자란 이런 배추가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맛있는 배추, 뭐 잘 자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생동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배추 재배에 진짜 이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함께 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배추에 대해서 이렇게 재배가 어렵다, 그래서 배추를 먹을 때 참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농민들에 대해서 정말 고마움의 마음을 간직하고 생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해보니까 정말 쉽지 않습니다. 배추 농사. 배추를 비싸더라도, 물론 뭐 비싸지도 않지만 맛있게 해서 김장 잘 담으시길 바라겠고, 항상 고니팜 응원해 주세요. 고니팜이 열심히 합니다. 주말마다 와가지고 이렇게 농사 짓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직장 다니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막 행사 있고 뭐 토요일도 다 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뭐 시간이 막 다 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잠시 왔다 갔다 하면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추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보세요. 지금 이제 막 서리가 내려가지고 얼었다가 얼었다가 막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뭐야, 개구하잖아요. 그죠? 개구는 개구합니다. 여기 뭐 조금만 나중에 도리 내면 맛있는 배추가 됩니다. 저희들 같이 이렇게 짱짱하게 추운 지방에서 자란 배추가 맛있습니다. 여기는 불암, 여기는 황금 골드인데 이쪽에는 진짜 거의 한 개도 안 뺐어요. 여기 이제 불암 3호인데 불암 3호가 올해는 엄청 덩치가 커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뭐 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작년에는 이거 봐요, 불암 3호. 얘 완전 따라다니는데? 강아지처럼 따라다녀. 밭에서 본 고양이가 이렇게 강아지처럼 따라다니는 것도 처음이네. 줄줄줄 따라다녀. 이거 집에 데리고 가야 되나? 우리 보비하고 같이 키워야 되나? 무는 잎이 이렇게 서리가 오면 타격을 받습니다. 니도 지금 수능 듣는 거야? 수능 잘 듣네, 얘. 너 나하고 같이 유튜브 해야 되겠다, 너. 이름을 뭐라고 하지?
이야, 이거 진짜 따라다니네. 여기 고양이들 중에 너처럼 이렇게 따라다니는 고양이 하나도 없었어. 너 처음이야, 오늘. 졸졸졸졸 따라다녀. 강아지도 아니고. 와, 오늘 처음 본 고양이가 이렇게 따라다녀. 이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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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다. 진짜. 간격을 막 맞춰서 따라다니네. 와, 이 배추 맛있겠다. 배추가 너무 좋아졌다. 이렇게 이제 땅땅하게. 와, 그래도 김장하겠다. 정말 대단하다. 엄청난 고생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얘도 엄청 크네. 우와, 크다 커. 아이고, 아이고, 밟힐라, 조심해. 밟히면 어떡하려고 자꾸 어떻게 발밑에 따라와. 이보대. 오, 진짜 웃기네, 신기하네. 배추 먹어. 네, 여러분, 고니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니팜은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서울에서 홍천까지 한 번 오는 주말 농장입니다. 이렇게까지 재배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해보십시오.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겁니다. 화이팅! 고니팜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